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오늘은 소라 에그와 함께, 어!
오, 미안.
아이, 뭐야! 이-
아, 그 일부러 때린 거 아니야.
소라 에그와 함께 같이 이 스카이블럭이라고 했나?
와.
와, 이거 해볼 거예요. 저 기본템들인데 상자에다 넣어놨어요.
어, 미안, 미안, 미안. 소라야. 미안해.
어? 아하.
거기에 있는 물건 제가 똑같이 넣어놨으니까 거기서 하시면 돼요. 일단 여기 할 거 다 여기다 적혀 있었거든, 적혀 있거든요.
도전과제. 도전과제?
하고 싶은 거 골라보세요. 에그님부터.
저는요, cobblestone 생성기.
cobblestone이 뭐예요?
이거 돌이요.
아, 돌이에요?
네.
어, 그럼, 그럼,
저 여기서 해야 될걸요? 저 이거 많이 봤어요.
어, 그래요?
응.
그럼, 미나님은 여기서 미션 과제를 저기 딴 데서 해가지고 여기서 해야 되거든요.
응? 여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물건이 없잖아요. 아, 용암양동이 있다, 나한테.
어, 나한테도 있어.
물양동이 있는 사람.
나 없어.
아, 맞다. 얼음이.
나한테 얼음 있어.
나도.
나 없어.
이렇게 미나님은 이거랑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침대 만들기요.
그리고 이거.
침대 만들기요.
여기다 넣어놨어요.
네.
침대 만들기요.
침대 만들기요?
네. 근데 저 그게 없어요.
어, 뭐요?
블럭.
제가 이거는 있는데, 나무 블럭.
그거 찬스 블럭이라면서요. 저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나무 저 어떻게 가요 저거?
네, 찬스. 이걸로 가야 돼요.
저걸요? 이렇게?
네.
저 없는데요.
여기 꺼, 꺼내는 거 괜찮죠?
꺼낼까? 네, 일단. 네.
여러분, 여러, 저는 장, 여러분의 시간, 시, 시간 초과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로서 꺼내겠습니다.
떨어진 거야?
와, 바보 같다.
그냥 가다가 이렇게 돼. 해주는 거예요? 저 침대 만들기 할래요.
네. 그럼 나는 뭐하지? 음, 뼈 얻기, 모든 섬에 가보기, 버섯 만들기, 다이아몬드 얻기, 케이크 만들기, 동물농장 만들기, 사슬 갑옷 얻기, 동, 음, 몬스터 잡아서 당근, 감자 당근 얻기, 어, 얻기, 농장에 도착하기, 철개 만들기, 석탄 얻기, 침대, 침대에서 잠자.
또 어떻게 올게요?
저 침대에서 잠자기요.
제가 만들어야 돼요?
네, 저 침대에서 잠자기요.
이상하게 내가 잘. 꺼요.
그건 미쌀, 미션 과제가 아니잖아요.
어, 미나님 열심히 하시네요.
양이 떨어졌어요! 저와 같이.
어, 잘 됐다.
양이 떨어졌는데.
오! 저기 나무섬에 상자가 있는데?
빨리 가. 어, 내가 cobblestone 만들게.
아, 내가 무, 모든 섬 가보기 할게요. 모든 섬 가보기.
저
돌이 있어야 가지.
저 여기 블럭 있어. 아!
어, 어.
도레미
저 잠시만. 어?
저 모든 섬 가보기 신청할게요.
섬 가보세요. 아, 가보세요.
아!
우와.
어, 됐다. 됐다 힘드네.
어, 잠시만.
미나가 좋은 거였어.
양아, 양아, 나랑 같이 춤추어. 양털. 현재.
얘가 여기 있으니까.
이걸. 저 양 실패했어요. 저 양 실패했어요.
네? 그럼, 그럼 딴 거 고르세요.
네, 양 두 개밖에 없어요.
왜 나무가 이렇게 안 자라요?
잠시만요.
나무요?
나무 곡괭이가 있어야
다이아몬드 케이크
어, 저 나무 곡괭이 만들어 드릴까요?
드세
잠시만요. 일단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몬스터 잡아서 감정 감정에 어떻게 할 뻔했는데.
세 개면 돼요?
침대에서 잠자기요.
침대가 누가 만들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네. 그럼 저 농장에 도착하게 할래요.
미나님,
저 농장에 도착하게 해도 돼요?
근데 난 너네들이 안 보이냐?
안 보여요?
응.
왜요?
봐봐, 아무도 없어.
뒤에 봐보세요.
응?
어, 잠시만요.
오, 이거 봐, 귀신이다. 귀신!
귀신이라고요?
저기 상자가 있어. 저 농,
거기 내가 모든 섬 가보기인데?
아니, 나 저기 갔는데. 나 지금 농장 가. 나 농장에 도착하게 하려고.
아, 그래? 그럼 농장 가가지고 농장에만 가야 돼.
응.
상자 못 열어.
응. 왜?
야, 나 큰일 저질렀다. 어떡하냐, 이거.
야. 그럼 나 상자만 열어보기만 해도 돼?
어떡하냐. 어떡하냐.
나 상자 열어보기만 할게.
알았어.
어, 보인다!
우와, 으아. 우와, 어, 나 용암에 빠질 뻔. 용암에 빠질 뻔.
얘들아, 내가 여기 길을 만들 테니까 여기로 다녀.
야, 지우라, 아, 쿠쿠?
어?
여기 가기가 되게 아닌데요, 뭐? 못 가요, 여기.
그죠, 그죠. 모든 섬 가보기가 생각보다 힘들네요. 오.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못 가요, 진짜로.
됐다. 한번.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만들어야죠.
안 돼!
음.
실패했어.
실패했어요?
네.
따라라라. <laughs>
제가 다이아, 다이아 도전과제가 있는데 그걸로 해보세요.
아, 다이아 도전과제가 어디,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이, 제가 구해올게요, 어디선가.
저 다이아 해볼래요.
어딘가? 네. 무슨 일? 어, 내가 섬에 가야 돼가지고 다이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아니, 여기 자리가 모자라서.
내가 갖고 올게.
아,
그냥 다이아 곡괭이 좀 주면 안 될까?
아무도 없어, 지금. 어! 야, 가영아, 꺼내라.
이거, 이거 만들어줬어.
네?
어, 구, 어, 소라님 꺼내주세요. 아!
제, 가요?
네.
이거 어떻게.
상자에다가 넣을게요.
상자에다 놓는데요.
감사합니다.
저한테 감사해.
어, 여기 모자. 아.
네.
저 농장에 왔어요. 와, 여기 이게 있네요.
그럼 도전과제 완료된 거는요. 일로 와보세요.
저 완료. 다른 데 가보겠습니다.
흙을 육십사 개 꺼내세요. 한 명씩. 미나님은,
끝.
미나님은 뭐 필요 없는 블럭 하고요. 자기가 한 거,
어, 얼음!
저는 흙 할 테니까 소라님은 뭐 하실래요?
저 흙 하고 싶은데.
저 얼음.
저 흙 있는데요.
저 얼음 주세요.
아, 나도 흙 있는데. 저 그러면 다이아 블럭.
네.
도, 저 만약에 철개 만들기 했으면, 완료했으면 여기 이렇게
네.
저기, 저
터치해가지고
네.
쿠쿠님.
해주세요. 네?
저 미안한데요.
네.
얼음이나 아니면,
네. 네.
얼음이나 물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거 십 분 있다가,
알았어요.
놨다가.
이거 그러면 현재 사십오 분에,
상자에다 넣어드릴게요.
네.
사십오 분에 어, 보기로 하죠.
그래요.
음,
기본템이 쓸모가 있었네.
좀비 피그맨 잡기는 같이 하실래요?
그래요. 좀비 피그맨 잡기 없다.
오 분 있다가 해요, 그러면.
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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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나와봐, 나와봐.
아! 아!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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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오! 오!
<laughs> 나와.
오! 오! 오!
왜 그러세요?
저, 저 죽을 뻔했어요.
아, 이거. 아, 이렇게 하면 되던데?
농장에서
아, 여기 위치가 애매했어요. 애매했어요, 위치가.
어, 나 그러면 이거 할까? 뭐 하죠, 저?
마음대로 하세요.
그럼 다이아 얻기.
근데 농, 농장 가가지고 농작물 캐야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가면 되죠, 뭐. 아, 비키세요.
여기 미나님 물줄기 뿌리셨죠?
어디요?
물줄기요.
어디?
여기, 여기.
네.
그것 때문에 세상 끝까지 계속 이어져 있어요. 제가 봤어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저도요. 저 농작물.
네, 그럼 저 도전과제 하러 갈게요.
아, 이게 왜 영원이겠어. 어,
오, 이게 뭐지?
아, 또 떨어졌어! 아, 이 스카이블럭이 생각보다 짜증나네.
아, 저 죄송한데 용암 좀 주세요.
네.
<laughs>
저, 딴 데가 있어서 소라님한테 부탁하세요.
소라니.
저도 딴 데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저분이 누구실까요? 제가 쿠쿠? 소라?
어디 있는데요? 저희 여, 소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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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용암을 달라고요?
네.
몇 개요? 육십사 개 드릴게요.
하나만 줘도 되는데. 엄마!
아, 용암. 못 줘요, 이건. 양동이 제가 드릴게요.
양동이 저기 있는데.
양동이.
여기 이렇게.
오, 남자다, 양동이.
남자는
<laughs> 하나만 줘도 돼.
자, 여기요.
자, 저.
오세요, 빨리. 양, 남자다, 양동이 드리겠습니다. 봐봐.
오. 아, 감사합니다.
저도 도전과, 저 도전과제 다 했어요.
거의 다 했는데.
<laughs> 앞질러 가는. 돌이 안 생기나요?
됐다.
저 농작물 다 했고요. 어, 저 그럼 거기 갈, 어.
오.
제발 돼. 어, 왜 안 될까?
자, 삼십칠 분입니다. 근데, 어.
어, 이 부에, 이 부에 계속하겠습니다. 빠이빠이.